안녕하세요. 이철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앨러나 콜렌이 쓴 10% 인간입니다. 이 책은 우리 몸에 사는 미생물이 건강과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해주는 책입니다. 10% 인간, 책 속의 한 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겨우 10% 인간일 뿐이다. 인간 몸속 나머지 90%는 미생물이다. 엄밀히 말하면 내 몸은 내 몸이 아니다. 인간 유전자는 2만 1000개이다. 인체에 서식하는 미생물은 총 440만 개의 유전자를 가진다. 인류의 삶은 지금까지 미생물에 의존해왔다. 우리의 장에는 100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다. 100조 마리의 미생물은 약 2000개의 종으로 이루어져 있다. 인간의 세포는 무게나 부피는 훨씬 클지 몰라도 개수로 따지면 몸 안에 서식하는 미생물의 10분의 1밖에 안 된다. 1940년대만 해도 없던 21세기형 질병이 왜 일어나는가? 21세기 질병은 어디서 일어나고 언제 시작했으며 누구에게 발병하는가? 2500년 전에 현대의학의 아버지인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한다고 믿었다. 21세기형 질병의 중심은 바로 미생물 불균형이다. 우리의 21세기형 질병은 대부분 장에서 시작되며 면역계와 관련이 있다. 비만, 자폐증, 알레르기, 자기면역 질환이 모두 서구 세계에서 시작되었다. 21세기형 질병들이 가장 명확하게 관련되는 지리적 특성은 바로 부다. 만성적인 질환은 부와 함께 찾아온다. 21세기형 질병은 서구에서 시작되었지만 개발도상국들이 현대화되면서 이 지역에서도 증가하고 있다. 21세기형 질병은 1940년대 바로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시작되었다. 항생제가 개발되고 밥상 위에 반찬, 섬유질이 달라지고 제왕절개술과 분유가 인기를 끌던 시기다. 21세기형 질병은 남녀노소와 인종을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다. 특히 자가면역 질환에 유독 큰 타격을 입는 것은 여성이다. 현대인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인 많은 질병은 사실 유전자 결함이나 신체적 결점 때문에 걸리는 게 아니다. 그보다는 인간 세포의 확장으로서 인류와 오랜 시간 공생해온 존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새롭게 나타난 질환이다. 그 존재는 바로 우리의 미생물이다. 위장장애, 알레르기, 자가면역질환, 심지어 비만까지도 체내 미생물 사회가 붕괴할 때 일어난다. 미생물의 안녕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불안장애나 강박장애, 우울증 또는 자폐증 같은 정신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미생물 자체보다도 그들이 섬유질을 분해할 때 생기는 화합물이다.
예를 들어 짧은 사슬 지방산이다. 장내 미생물이 분해할 때 만들어지는 중요한 화합물인 짧은 사슬 지방산에는 크게 프로피온산, 아세트산, 뷰티르산의 세 가지 화합물이 있는데 각각은 체내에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며 인간의 건강과 행복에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공통점이 있다. 건강하지 못한 미생물총은 장 내벽 세포를 이어주는 사슬을 느슨하게 한다. 일단 세포 사이가 느슨해지면 장벽은 틈이 생기고 들어가서는 안 되는 온갖 화합물들이 혈액으로 유입된다. 그러는 와중에 이 물질들이 면역계를 자극하면서 많은 21세기형 질병의 근간이 되는 염증을 유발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뷰티르산의 임무다. 미생물이 뷰티르산을 많이 생성하면 장벽에서는 단백질 사슬을 대량으로 찍어내고 장벽은 더 단단하게 유지된다. 이 과정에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 우선 적합한 미생물이 있어야 한다. 적합한 미생물이 갖춰졌으면 이제는 그들을 먹이기 위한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이 필요하다. 이 두 가지면 충분하다. 나머지는 그들이 알아서 할 것이다. 소식하고 채식하라. 우리가 잃어버린 영양분은 섬유질이다. 그리고 우리가 잊어버린 것은 채식이다. 언제 비만이 급증했는가? 1940년대, 50년대다. 이 시점은 또 다른 중요한 사건과 시기적으로 일치한다. 항생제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사건 말이다. 항생제는 미생물총을 파괴한다. 항생제가 체내에 존재하는 미생물총의 전체 숫자를 줄이지는 않는다. 총 개수는 동일한 상태에서 종들의 조성만 바뀔 뿐이다. 진짜 변화는 어떤 종이 미생물총을 구성하느냐에 따라 면역계가 행동하는 방식이 달라진다. 서구화된 생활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의 경우 미생물총의 다양성이 감소하고 있다. 인간의 미생물총, 특히 장에 살고 있는 장내 미생물이 균형에서 벗어나면 곧바로 염증이 생긴다. 그리고 염증은 만성질환을 일으킨다. 제왕절개술은 두 가지 면에서 자연분만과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 첫째, 아기가 세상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처음으로 접종되는 미생물의 종류가 다르다. 둘째, 모유를 통해 받는 미생물의 종류가 다르다. 제왕절개 분만과 증가하는 21세기형 질병의 위험도가 서로 중복되는 수준은 가히 충격적이다. 엄마의 미생물은 아기에게 필요한 가장 최고의 선물이다. 엄마로서의 여성은 자기의 유전자만이 아니라 박테리아의 수백 개 유전자까지 함께 아이에게 물려준다. 출산의 과정에서 엄마가 변과 질을 통해 아기에게 선물로 주는 미생물 세례는 신생아가 처음으로 입는 간편하면서도 안전한 최고의 배냇저고리다.
성인에게 채소의 섬유질이 필요하듯 아기들은 모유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이 필요한 것이다. 올리고당은 막 자리잡기 시작하는 아기의 장내 미생물총이 건강한 미생물총을 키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분유를 먹은 아기들의 장내 미생물이 가장 확연하게 다른 점은 박테리아 종과 균주가 나타내는 다양성이다. 어떤 선택을 하든 의식적으로 선택하라. 항생제를 사용할 때 의식적으로 선택하라. 분만과 수유 방법을 정할 때 의식적으로 선택하라. 우리 아이들과 손주들을 위해 미생물을 되돌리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내 몸 안의 미생물이 가장 먼저다. 어쨌거나 나는 10% 인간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Human Genome Project를 알고 계신가요? 인간의 질병을 정복하기 위해 1990년대 시작했던 Human Genome Project는 2022년 마침내 인간의 유전자를 100% 발견하는 데 성공했지만 인간 유전자의 한계를 인식하는 데 그쳤습니다. 인간의 질병은 인간의 유전자보다 수백 배 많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인간 몸 안에 공생하고 있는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의 영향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책은 제2의 게놈, 마이크로바이옴에 관한 연구들을 통해 몸속 미생물의 불균형이 우리의 신진대사와 면역체계, 더 나아가 정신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밝혀줍니다. 우리 건강의 핵심인 장내 건강한 미생물 환경을 만들기 위한 저자의 이야기를 소개하며 오늘의 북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건강한 미생물 환경 만들기. 첫째, 미생물 다양성을 위한 유산균 섭취하기. 둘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섭취하기. 셋째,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 피하기. 넷째, 자연분만과 모유 수유하기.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ves. 여러분의 더 나은 삶을 응원합니다. God bless you.